오늘 소개해드릴 여행지는 전남 화순입니다. 첫 번째 여행지는 쌍봉사인데요. 천왕문을 지나 사찰로 들어서면 바로 보이는 삼 층 목탑이 쌍봉사의 대웅전입니다. 쌍봉사의 대웅전은 국내 유일의 삼 층 목탑 형식을 띠고 있다고 해요. 국보 철감선사탑과 보물 철감선사탑비도 볼 수 있습니다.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곳은 환산정입니다. 환산정은 백천 유암 선생이 창건한 정자인데요. 서성저수지 위에 떠 있는 듯한 풍경과 서암산의 절경이 어우러진 비경이 아름다운 장소입니다. 아직 잘 알려지지 않은 명소로 한적하여 여유롭게 물멍하며 쉬어가기 좋은 곳입니다. 식사는 고인돌 시장 옛날 두부집에서 했는데요. 백 퍼센트 국산 콩 천연간수로 만든 순두부찌개를 칠천 원밖에 하지 않는 가성비 좋은 금액으로 한 끼 식사를 할 수 있었어요. 식사 후 들린 계수나무 토끼 한 마리 카페에서는 떡 약과와 같은 전통 디저트를 맛볼 수 있었는데요. 보기 좋은 떡이 맛도 좋았습니다. 다음 목적지는 세량제입니다. 씨엔엔이 선정한 한국에서 꼭 가봐야 할 오십 곳에도 소개된 곳으로 수려한 자연 경관을 자랑하는 곳입니다. 십오 분 정도면 둘러볼 수 있는 가벼운 둘레길 코스로 식사 후 들리기 좋더라고요. 특히 봄에는 벚꽃 명소로 유명한 곳이라고 하니 여행 계획 세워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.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곳은 개미산 전망대와 꽃강길 음악분수입니다. 전망대에선 화순 시내를 한눈에 내려다볼 수 있는데요. 탁 트인 전망이 정말 속이 뻥 뚫리는 기분이었어요. 눈을 뗄 수 없는 꽃강길 음악분수 야경도 감상하며 마무리합니다.